어, 우리 중세교회사는 뭐 한마디로 말하면은 로마 카톨릭의 역사다 이렇게 되는데, 우리가 로만 카톨릭을 배워야 하는 그 이, 어, 역사인데 이게 어, 로만 카톨릭의 역사거든요. 중세교회가. 어, 근데 이것을 배워야 할 두 가지 이유가 분명히 알고 우리가 어, 진행되어져야 한다고 봅니다. 첫 번째는 이 로마 카톨릭의 역사는 부패의 역사이기 때문에 예, 교회의 부패의 모습을 어, 모습이 어떻게 진행되지는가, 이 부분을 우리 스스로를 돌아볼 수 있게 하는 아주 중요한 부분이라고 저는 봅니다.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음, 이거는 우리가 좀 어려운 부분들이기도 하겠습니다만은 어, 개혁신앙 내에 있는 신앙 내에 있는 로마 카톨릭이 바로 아르미니우스주의입니다. 이 내가 아르미니우스주의자냐 아니냐라는 것을 알 수 있는 길은 뭐 예정론을 갖고 뭐 자유의지를 갖고 논쟁하고 돌드레히트 법규를 보고 이렇게 이런 방법도 있겠지만, 예, 기본적으로 이 로만 카톨릭의 역사를 찾아내어야 합니다. 예, 이것이 배경이 돼 있어야 어, 그 돌드레히트 법규에서 신앙의 선배들이 예, 그 펠라기우스주의다. 그 다음에 이것은 세미펠라기우스주의다. 그리고 이것은 스콜라주의다. 뭐 이런 등등의 이제 언급이나 설명이 있을 때, 뭐 돌드레히트 법규만 아니더라도 다른 것에서 우리가 그 이야기를 알 수가 있는 것이죠. 어, 하나의 예를 들어 본다면은 그 종교개혁사를 제가 강의 지금 제가 대전 신학교의 학생들한테 지금 강의하고 있는데, 예, 거기에서 제가 그 말을 합니다. 종교개혁사, 종교개혁사는 공부할 때 몇, 몇 가지를 우리가 유의해야 되지만 그 중에 하나가 뭐냐면 종교개혁자들이 공통적으로 가지고 있는 자세가 있는데 그것은 스콜라주의를 벗어났던 거다. 이런 말을 어, 얼마 전에도 제가 아마 시작할 때도 했던 것 같은데, 이 스콜라주의가 바로 로마 카톨릭주의의 대표성이잖아요. 예, 그래서 이 로마 카톨릭에서 벗어난다는 이 말은 사상적으로 본다면 스콜라주의에서 벗어난다는 거죠. 그냥 외형적으로 벗어난다는 것은 이제 대형, 그리고 외형, 뭐 외식, 뭐 이런 것이라고 한다, 한다면 내면적으로 딱 들어가면 스콜라주의입니다. 이 스콜라주의에서 종교개혁자들은 거의 다가 탈피합니다. 이제 이것이 바로 개혁신앙 내에 있는 이 로만 카톨릭주의를 찾아내서, 뭐 찾아낸다기보다는 에, 발견하여 아르미니우스의 내가 젖혀 있는 부분들을, 예를 들어서 제가 아, 나는 아르미니우스주의 아니다. 제가 제가 그렇게 말할 수는 없죠. 왜? 어, 나도 알지 못하는 사이에 이 습관에 있어가지고 어, 이렇게 갖고 있는 거거든요. 그래서 그걸 계속해서 저도 점검해야 돼요. 예. 예를 든다면은 어, 어, 제가 하이델베르그 주석하면서 이제 그 이제 표현 방법이네, 이 표현 방법인데, 하나님께 영광을 돌린다. 이거 뭐 그, 그 큰 문제가 없는 해석이죠. 제가 다른 책에는 이렇게 써요. 그런데 아니, 하나님께 영광을 돌린다. 이 말이 굉장히 위험한 말인 거예요, 이게요. 이게 영어적 표현에 이런 게 없거든요. 근데 우리는 이렇게 그냥 써요, 이게 습관적으로. 아니, 그렇게 하면 안 되죠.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거죠. 그래서 사람이 제일 되는 목적이 뭐냐? 하나님께 영광을 돌린다. 그, 그건 잘못된 해석이에요. 만약에 그 해석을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다면 그 번역을 한 사람은 그 잘못한 해석이에요. 하나님을 영화롭게 한다. 우리가 하는 게 영광. 그래서 영광의 박수를 치는 거예요. 그리고 이게 자연스러운 거예요. 우리의 표현에서, 말에서, 생각에서 이게 아르미니우스주의고, 이런 아르미니우스주의가 스콜라주의와 같은 우리의 이 밑바탕이, 이 한국 교회가 그냥 찌어들려 있는 거예요, 이게. 그 표현 방법 자체가 그래요. 그러니까 하나하나 찾아내 가지고 그 하나하나 그 찾아내어 가지고 이 빈대 죽이는 것처럼 우리 어릴 때 그, 그 빈대들이 많아가지고 그 저도 다다미 위에서 잠자고 이랬거든요. 어릴 때. 예, 그 일본 애들이 예, 그 다다미 이런 거. 그래, 그러다 보니까 그, 그, 거기에 뭐, 뭐, 뭐 겨울에 보면 뭐 이런 뭐 때가 묻어 있고 뭐 여름 되면은 그 벌레, 그래, 그런 데 있으면 막 그냥 물리고 그래요, 이거. 그리고 머리도 있고, 옷 벗으면 옷 안에 그냥 막, 막 이 빈대들이 그냥 드글드글해요, 그냥. 어릴 때 기억, 그래서 이 신문지 같은 거 깔아놓고 그냥 막 옷 여기 있는 거 옷 벗어가지고 하나하나 죽으면 시뻘건 게 그냥 이 종이 위에 그냥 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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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다이스가 뜩뜩뜩뜩 하고 손톱이 벌게 무슨 뭐 드라큘라 손톱처럼. 제가 그런 시절 살았거든요. 그러니까 씻는 게 싫은 거예요, 이게. 이게 몸에 배어 있는 거예요, 이게. 그것처럼 이 자라난 배경이 아르미니우스주의고 자라나는 배경이 로마 카톨릭이기 때문에 그러한 것이 어떻게 나에게 습득되어졌는지를 습득되어졌는지를 이제 역사적으로 하나하나 찾아가지고 이거 없애야 하나씩 하나씩 빈대 죽이는 것처럼 그냥 딱딱딱딱딱딱 하면 그 재밌습니다. 그것도 또 죽이는 것도 그 딱딱 하면 피투성이가 되는 것도 재밌습니다. 그렇게 해서 우리의 이 모습에 이 자리 잡고 있는 이 스콜라주의 그리고 이 로만 카톨릭의 이런 요소들을 없애지 않으면 우리가 이단인 거예요. 매우 싫죠, 여러분. 제가 뭐, 뭐 젊은 사람들, 뭐 사오, 십, 사십 대 이하 되는 사람들은 그게 무슨 소린가 싶겠지만 아마 오십 대 이후부터 되어지는 분들은 아마 제 말을 이해할 거예요. 그 빈대가 있었다는 게 뭐. 자, 아무튼 이제 이런 것이 어떻게 교회 안에 습득되어진 이 발전부터 아예, 아예 그 근저부터 없애버려야 됩니다. 그래서 지금 이제 그 근저를 보는 겁니다. 오늘은 특별히 이제 큰 주제로 이제 오늘부터 발전에 대해서 보는데, 이 발전요. 어떻게 이게 발전하게 되어지는가? 세 가지 요소가 있는 거예요. 어떤 것이 정착하게 될 때 항상 세 가지에서 나타납니다. 사회 첫 번째 상황이 사회적 정황이다, 상황이다.
여러분, 예, 이, 이 부분을 이해하려면 일 차 산업혁명이 있어요. Industrial Revolution. 이 차 Industrial Revolution. 삼 차 Industrial Revolution. 사 차, 뭐 지금 사 차가, 사 차인가요? 삼 차, 삼 차, 사 차, 이제 사 차. 일 차 때 여러분 산업혁명 그 영국에서 태어났어요. 그때 만들어진 종파가 감리교입니다. 아셔야 됩니다. 감리교가 요때 만들어집니다. 사회의 혁명이 일어날 때입니다. 이 차 일어날 때 무엇이 일어났습니까? 부흥주의가 일어납니다. 이단들이 이, 이때 이 차 이때는 이제 철의 혁명이었잖아요. 철의 혁명이었거든요. 그래서 이 전차들이 그냥 만들어지면서 지금 격변하고는 비교도 안 됩니다. 물물이 매우 이렇게 사회가 급변하는 사회, 여기에 파워가 형성이 되고 여기에 녹지도 않고 변하지도 않는 철들이 만들어지면서 도로가 깔리면서 지금 뭐 서울 부산 뭐 삼십 분 뭐, 뭐 만에 된다 이런 그 뭐 엄청난 거죠. 비행기로 뭐 한 시간 만에 가고 이러는데. 예, 저는 열두 시간 만에 오고 그랬거든요. 서울, 서울 부산을. 이런 급변하는 속에서 종파들이 만들어지고 이단들이 만들어집니다. 이게 사회적 정황입니다. 이거는. 삼 차가 뭡니까? 삼 차가 십구 세기, 이게 은사주의가 등장합니다. 오순절파가 등장을 합니다. 이때. 그리고 지금의 이제 뭐 아직은 사 차가 아니겠습니다만 지금 에이아이 시대라고 보통 이렇게 이야기합니다만 저는 지금보다도 컴퓨터 시대, 인터넷 시대가 되어지면서 이제는 이 정신, 이 사회는 급변하고 정신, 이 카리, 이 은사주의가 심리학과 같은 이게 상담과 같은 이런 것으로, 그래서 콰이어트 타임과 같은 이러한 모습들이 무슨 기도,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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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관상 기도와 같은 이러한 현상들이 우리 곁에 자리를 잡아요. 이렇게 사회의 변화에 따라서 새로운 교회의 이단 사상이 만들어집니다. 그래서 이거 무시하면 안 됩니다. 그렇다면 당시에 로만 카톨릭에 발, 어, 시작하게 되어진 시점에 어떤 사회적 정황이 일어났느냐? 바로 게르만의 대이동이 있어졌. 이건 엄청난 것입니다. 게르만의 대이동.
그래서 어, 이 고트족들이 지금의 그 카자흐스탄이나 우즈벡이나 이런 지역에 있는 사람들이 서쪽으로 움직이면서 로마 제국의 환상에 따라서 이들이 이제 흉년이 들면서 이쪽으로 움직입니다. 예, 로마가 부유한 그 제국이라는 걸 아니까. 그러면서 이게 세상 자체가 바뀌어지는 겁니다. 뭐 나중에 이제 종교개혁도 마찬가지죠. 예, 동방문화와 서방문화가 결합되어지면서 동방문화에 있는 아리스토텔레스 그리스 철학이 이제 급속도로 인간을, 인간이 신이잖아요. 신을 인간화하는 이러한 사상이 예, 라틴의 문화에서는 철학이 그렇게 발전 안 했습니다. 이 그리스를 중심으로, 그래, 동방 문화에서 발전한 겁니다. 이게 급속도로 십자군 운동이 일어나면서 동, 어, 서쪽으로 유입되자 이 서방 사회는 걷잡을 수 없이 난반사가 일어난 겁니다. 그것이 이제 종합되어지는 게 르네상스고, 거기에 여파의 하나가 이제 북부 르네상스로 중심으로 한 이제 종교개혁이 그 파생구로 일어나는 것이죠. 그래서 이건 하나의 사회의 변화는 교회의 변화를 만들고 혁명을 만들어내는 모든 것이 그렇습니다. 프랑스 혁명이 없었더라면 나폴레옹과 같은 존재는 안 일어납니다. 독일의 통일을 위해서 자급을 갖고자 하는 정신이 없었다면 히틀러와 같은 저런 또라이가 세상에 안 나왔을 겁니다. 예, 당시에 경제의 위기도 있었고, 그리고 많은 사람들의 그 통합이라고 하는 뭔가 하나 되자, 하나 되자, 예, 예, 유나이티드를 만들어야 한다. 독일의 어떠한 사람들의 분위기가 하나의 영웅을 가상적으로 만들어서 세계를 지배하겠다는 이런 하나 사회적 변화들이 막 일어나는데요. 그래서 이때 당시에 가장 큰 사회적 변화는 바로 게르만의 대이동이며 로마 제국이 사라진다는 겁니다.
그러니 여우가 판을 치는 거죠. 사자가 없어지니까. 두 번째 요소, 지난 시간에 우리가 보았던 대로 위조문서, 그 사이에 이 거짓들을 만들어냅니다. 그 다음에 세 번째, 그 사이에 이제 조금 이제 이 전략가들이 이제 등장을 해서 지금의 로만 카톨릭을 만드는 파운데이션을 만들어내요. 그 중에 두 사람을 우리가 볼 건데, 한 사람은 레오 일 세고 한 사람은 그레고리 일 세입니다. 어, 레오 일 세는 사백사십 년에서 사백육십일 년, 그러니까 이십 년 동안, 그레고리는 오백구십 년에서 육백사 년이니까 한 십오 년 정도. 네. 요 시기를 보시면 다 게르만의 대이동 시대입니다. 레오네 일 세는 뭐 별로 중요한 인물은 아닙니다, 실제로. 근데 딱 하나 중요하다라고 하는 것은 훈족이, 훈족이 쳐들어왔을 때, 예, 이제 로마시를 이제 점령하려고 이제 알프스 그 산맥 쪽으로 왔을 때 자기가 말 타고 가가지고 어, 쳐들어오지 말라고 막았다. 그래서 로마시를 이렇게 침략당하지 않도록 했다. 그 하나 위대. 근데 이런 것이 무슨 로마 카톨릭의 교황제도를 만드는데 견인차 역할을 했을까? 물론 제가 여기 책에서 그렇게 말합니다만은 저는 사람들이 영웅을 만들어내잖아요. 레오니 일 세는 교황제도에 뭐 영향 끼칠 게 별로 없어요. 그 다음에 또 하나가 있는데 이 사람이 했던 게 하나는 이제 훈족이고, 두 번째는 그 칼케돈 종교회의. 칼케돈 종교회의가 여러분 아다시피 사백오십일 년까지 있었, 사백오십일 년이 있었잖아요. 이때 이 레오네 일 세가 참여합니다. 그러면서 당시에 이제 토메 단성론을 그 반대하는 입장에서 레오네 일 세가 이 토메라고 하는 편지를 써서 이제 그 정통 그 양성론을 주장하게 되어져요. 그래서 로마 카톨릭의 영웅으로 이제는 레오네 일 세가 등장한다라는 거죠. 크게 이제 두 가지를 보는 거고, 그 다음에 이제 그리고리오 일 세의 이야기는 조금 오늘 우리가 폭넓게 다뤄야 되는 이유는 이 사람이 마지막 그 교부이면서 중세를 시작하는 사람, 일반적으로 역사에서 이제 그렇게 이야기를 하거든요. 그래서 이분의 이야기는 로만 카톨릭 쪽에서 보면 자기들의 영웅이고, 저희들이 볼 때는 로만 카톨릭을 비판하는 하나의 그 도구가 될 수 있는 분. 왜냐, 어, 이때까지는 적어도 그래도 크게 문제가 없었는데 이후부터 갑자기 로만 카톨릭이 이렇게 전이가 되어져 봅니다. 그래서 그 전이하는 그 과정을 이제 우리가 이제 살펴겠지만, 그래서 그레고리 일 세를 우리가 보면, 아, 그래도 그레고리 일 세까지는 그래도 괜찮은 것 같은데, 이렇게 생각할 정도입니다. 근데 왜 그레고리 일 세까지는 그래도 어느 정도 그래도 용, 용인이 되어졌는데 왜 갑자기 이게 바뀌어졌느냐라고 했을 때 두 번째 요소로 가는 거였죠. 그래서 우리가 지난 시간에 두 번째 요소로 가서 이런 사람들을 영웅으로 내세워 가지고, 뭐 정치하는 애들이 그런 거잖아요. 어, 나의 정통성을 주장하려면 나는 누구의 을을 받았다. 뭐 이렇게 해서 자신이 신적 권위, 카리스마를 가지고 있다라고 하는 어, 그것을 정치하는 애들은 그렇게 많이 하잖아요. 그렇게 해야 정치를 할 수 있으니까. 이제 그래서 이 이런 두 사람을 이제 옹위하면서 위조 문서가 거기에 이제 뒷받침이 되고 로만 카톨릭이 이제 태동하는 움직임을 이제 우리가 이제 점차적으로 보게 될 것입니다. 그래서 우리가 여기서 지금 정리하고 넘어가야 하는 것은 어떤 로만 카톨릭의 사상이 시작하게 되어질 때에 사회적 정황과 그리고 어 거짓, 거짓말들의 횡행하는 것과 그 다음에 예, 지도자를, 그러니까 영웅들을 만들어내어져 가는, 이거는 독재자들이 잘 하는 짓들이거든요. 그래서 우리 스스로 이게 잘 보셔야만 하는 이유다, 이런 생각을 합니다.